지금 삼 번도 도착했어.
언덕이다, 씨.
<laughs> 삼 번도 도착했어. 아, 이 번 헤매고 있어.
안녕하세요. 계세요?
<laughs> 사람이 없어.
그 혹시 어 뭐지? 쿠키런 종합선물팩이라고 있나요? 아, 없어요?
생각해보니까 낚시대회 때 얻은 스벅 안 썼는데 날라가겠다고? 너네 <laughs> 아무리 이제 상품이 마음에 안 들어도 그렇지 다 안 먹고 다 환불되게 만들었더라. 내가 마음에 담아둘 테야. 너네가 기프티콘 선물했는데 내가 안 먹으면 이런 기분이었구나. 이제 알았어.
상품이 얼마나 하찮았으면.
너 씨발 누구야?
주 콘텐츠 한다.
음, 너 아이큐 추적할 거야. 조심해라. 다 피피티 따가지고 보도 준비하자.
괜찮아요 하세님. 그때 제가 부른 베라도 결국 만기돼서 환불됐어요.
아, 그 베라도 환불됐어? 호호. 사실 너네들은 먹는 거에 별 관심이 없었구나.
다들 기프티콘 빨리빨리들 쓰세요. 받은 다음날 바로 헐레벌떡 사먹은 내가 너무 돼지 같잖아.
씨유 기프티가 진짜 지나칠 정도로 많은데 씨유가 걸어서 삼십오 분 거리에 있으면 누가 그걸 바꾸러 가냐고요.
음, 그러면은 야, 너가 지금 그 씨유 안 쓸 거면 지금 당장 씨유 가서 바꿔올 사람 있으면 기증해라. <laughs> 너 일하는 데가 씨유야? 아, 일하는 사람은 못 이길 것 같은데. <laughs> 야, 근데 <laughs> 지금 당장 바꾸러 갈 사람 영통으로 가는 길 찍어달라고 그러고 우린 그거 그냥 틀어놓고 노가리 까면서 그거 틀어놓고 도착할 때까지 보면 존나 웃기긴 하겠다. 야, 왼쪽 아래 화면 그냥 띄워놓고 걸어가는 거 그냥 얼굴도 보일 필요 없어 그냥. <laughs> 대리방송으로 오늘 영상각 꽂힐 것 같다고요? 아, 그게 만약에 여러 명 가능하면 <laughs> 여러 명 보내갖고 화면 <laughs> 존나 여러 개 띄워놓으면 존나 웃길 것 같은데 가는 거. 아, 씨유 기프티콘을 두 명한테, 하나를 두 명한테 줘. 먼저 도착하는 사람한테 줘. <laughs> 야, 해보자. 내가 기프티콘 살게 하나. 어?
만약에 내가 이거 하면 영통 걸어서 나갈 마음 있다 손 들어봐. 옷 입고 있어야겠다 바로 나갈 수 있게. 야, 그리고 나가는 사람은 방송 보면 안 된다. 왜냐면 누가 먼저 썼는지 확인하면 안 되니까. 이거 이미 사용한 거라고 거절당하는 것까지 나와야 돼. 순악질이라고. 근데 야, 그 영통을 여러 명이서 할 수가 있나? 카톡도 된다고. 근데 그룹톡 하면은 그 그룹에 있는 사람도 저 상대방 영상 볼 수 있는 거 아니야? 남 영상 볼 시간이 어딨어요. 냅다 달려야 되는데.
다들 신났어.
아, 편의점 비밀로 할까? 아, 근데 기프티콘을 주면 알겠구나. 아, 바코드만 <laughs> 주면 된다고? <laughs> 아, 진짜 개악질이네 진짜. 네, 오늘 오늘 화이트데이니까 <laughs> 사탕 사줄게. 그래, 쿠키런 종합팩 가자. 샀다. 근데 게임 살 때보다 더 설렌다 씨발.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임이 있나? <laughs> 아, 진짜 개악질이네 진짜. 어, 오케이. 사 번만님까지 다 드렸습니다. 지금 화면 보이게 할 거니까 얼굴 보이게 하시면 안 돼요. 잠시만요. <laughs> 저, 저, 이, 저 이 번만 이 번만님 집으로 들어가 계셔야죠. 어디 계세요 지금? <laughs> 아, 이 번만님 집으로 들어가 계셔야죠.
아, 회사신가?
아, 내가 어쩌다가.
자, 일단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 <laughs> 자, 자, 뛰면 안 됩니다. 위험하기 때문에 <laughs> 절대 뛰면 안 됩니다. 빠른 걸음만 인정해드립니다.
좀비인가요, 지금?
자, 준비 <laughs> 시작.
안 뛰는 거 맞아요, 저거?
<laughs> 엘리베이터 이슈.
아, 다리 씨.
엘리베이터 이슈.
아, 씨, 어디.
네, 너무 늦었어.
아, 중간에 사람까지 내렸어. 아, 일 번만. 일 번만 집에 가는 게 빠르겠대.
사 번 횡단보도 이슈. 교통법규 <laughs> 여기 일 번만.
어, 사람 별로 없어서 다행이다.
아, 언덕이네, 씨.
어, 일 번 신호등 넘어가는데요. 아, 신호등 잘 받았어요. 어, 아, 편의점 도착했어. <laughs> 이번 편의점 도착했어. 아, 이거 물어봐야 돼. 저분한테 물어봐야 돼. 쿠키런 있냐고 물어봐.
근데 없을 수도 있잖아요. 네.
아, 막, 야, 여기 지금 삼 번도 도착했어.
언덕이다, 씨.
<laughs> 삼 번도 도착했어. 아, 이 번 헤매고 있어.
안녕하세요. 계세요.
사람이 없어.
그 혹시 어 뭐지? 쿠키런 종합선물팩이라고 있나요? 아, 없어요? 네. 아, 그래요? 아, 근데 기프티콘이 그거라 가지고 아. 네. 아, 그- 그러면 그, 네네.
아, 빨간불 안 돼.
사장님 혹시 이거 있어요?
사 번 도착했어.
아, 그래요?
알겠습니다.
아,
아, 다 없나봐.
그 엘비에스 옐로우 일 밀리미터 한 갑만.
담배 산다.
감사합니다.
씨.
안녕히 계세요.
혹시 쿠키런 종합 쇼핑백 있나요?
다 사갔대.
아, 너무 먼데.
없어요.
잠깐만요. 자, 여러분 잠깐만요. 잠깐만 계셔보세요. 다 안 파는 거 같죠? 이 번 아직 도착 안 한 사람. 도착 안 한 사람 계신가요?
저희 없는데 딴 데 가고 있어요.
와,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. 씨, 또 어디 있지?
일단 딴 데 가요 말아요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안 가도 되고. 잠시만요. 그거
엄마 보고 싶다.
그거 다른 걸로 바꿔도 되냐고 한번 물어보고 바꿀 수 있으면 다른 걸로 바꿔서 사세요.
어,
아, 제가 이거 다른 분들도 다 보내드릴게요. 이거 다 그냥 드시고 싶은 거 사세요. 잠깐만요.
아, 모았다.
네, 다 보내드렸어요.
이게 뭐지?
네, 그거 바, 바꿔와서 <laughs> 이렇게 두, 두 개, 두 개, 두 개더라도 사 드세요.
와, 아,
예.
아,
고생하셨어요. 예.
가치가 있었다.
아, 고생하셨어요. 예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노루 캔 사줘야지.
아, 담배 개 웃었네. <laughs> 다음 타자가 기다리고 있다고요?
아, 엘리베이터 개웃겼네. 아, 중간에 같이 탄 사람 있어갖고 내리는 거 진짜 속으로 얼마나 오열했을까. 아, 또 이거 뭐 얼마 안 되는 건데 이렇게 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야, 다음엔 짤 없다. 어, 오늘은 일 회니까 어, 내 다 사준 거요.
하세님 기프트카드가 삼만 원이면 처음 도착하신 분이 이만 원치 사면 남은 금액으로 다음 타자가 살 수도 있어요. 레이싱 오전 게임 쌉 가능.
아, 이제 나중에는 경주를 하지 말고 한 명 먼저 보내고 들어온 다음 이, 이 번 보내라고. <laughs> 아, 그래요. 뭐 다음에는 더 재밌는 게 있으면 해보자고요. 오늘은 그냥 좀 그냥 갑자기 그냥 재밌을 것 같아서 해본 거니까 다음에 제대로 해봅시다. 재밌네요.